에이아이가 흉내 낼 수 없는 인간 고유의 덕이란 무엇인가? 덕은 어떻게 길러지는가?
우리는 일상에서 덕이 있다, 덕을 베푼다, 혹은 덕망이 높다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Let's review the key points. As you can see here, it says, let's review the key points.
이 말은 단순히 착하다거나 능력이 좋다는 의미를 넘어 한 인간의 존재감 전체에서 풍겨나오는 깊고 따뜻한 향기와 같은 것을 지칭합니다.
As you can see here, it says, let's review the key points.
스펙과 성과가 인간을 판단하는 주요 척도가 되어버린 현대 사회에서 덕이라는 단어는 어쩌면 구시대의 유물처럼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As you can see here, it says, let's review the key points. As you can see here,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사회가 파편화되고 인공지능이 인간의 지적 능력을 추월하려는 지금이야말로 우리는 이 고전적인 가치, 덕의 본질을 다시 묻고 길러내야 할 절박한 필요성에 직면해 있습니다. 덕은 기술로 대체할 수 없는 인간 고유의 영역이며 진정한 리더십과 공동체의 화합을 이끌어내는 유일한 힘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덕이란 정확히 무엇이며 이 보이지 않는 힘은 어떻게 길러질 수 있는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이야기 나눠볼 주제, 바로 덕입니다. 네, 덕이요. 어쩌면 좀 오래된 낡은 단어처럼 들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 단어야말로 바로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그 어떤 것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인간의 힘이라는 걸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인간의 지능을 거의 뭐 뛰어넘으려고 하는 바로 지금이잖아요. 그래서 요즘 이런 생각 다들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기술이 정말 모든 걸 다 할 수 있게 되면 그럼 우리 인간에게만 남는 우리만의 고유한 가치는 대체 뭘까? 하는 질문이요. 어쩌면 그 답은 바로 여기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절대 흉내낼 수 없는 거예요. 그건 바로 한 사람의 존재 전체에서 풍겨 나오는 그런 깊고 따뜻한 향기 같은 게 아닐까요? 그리고 우리는 바로 이 향기를 덕이라고 불러왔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우리가 잃어버린 인간의 향기. 음, 생각해보면 우리는 언제부턴가 스펙이나 성과처럼 눈에 보이고 또 숫자로 잴 수 있는 것들에만 너무 집중해왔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쩌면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이 인간 고유의 향기를 놓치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요즘 세상은 그렇죠. 사람을 판단할 때 스펙이 어떻고 성과가 어떤지 이런 걸 먼저 보게 되잖아요. 측정하고 또 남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요. 하지만 덕이나 인품 같은 건 어때요? 이건 숫자로 잴 수는 없지만 그 사람에게서 자연스럽게 뿜어져 나오면서 사실 그 어떤 스펙보다도 훨씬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그런 시대를 초월한 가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파고들어 볼까요? 도대체 덕이라는 게 정확히 뭘까요? 이 단어가 어디서부터 왔는지 그 놀라운 기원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덕, 이걸 한마디로 딱 정의하면 옳은 것을 실천하는 힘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식이 머리로 아는 거라면 덕은 가슴으로 결단하고 그걸 직접 행동으로 옮기는 능력인 셈이죠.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의 차이, 바로 거기에 덕이 있는 겁니다. 이 덕이라는 한자를 뜯어보면요, 이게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 글자 하나에 덕의 모든 의미가 다 담겨 있거든요. 자, 보세요. 먼저 마음 심이 있죠. 마음에서 시작해서 그 마음이 사사로운 욕심에 흔들리지 않는 고들직의 상태가 되어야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걸을 척 변이 붙어서 그 곧은 마음을 가지고 세상 속으로 직접 걸어나가는 실천까지 포함하는 거예요. 정말 완벽하지 않나요? 공자가 덕에 대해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덕으로 다스리는 건 마치 북극성과 같다. 가만히 자기 자리에 있어도 모든 별들이 그 주위를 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덕의 힘이라는 건 법이나 처벌처럼 누군가를 강제로 움직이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냥 북극성처럼 제자리에서 묵묵히 빛을 내는 것만으로도 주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따르게 만드는 힘. 일종의 도덕적 중력 같은 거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런 생각이 동양에만 있었던 건 아니에요. 서양 철학의 거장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했던 미덕, 즉 virtue도 사실 같은 맥락이거든요. 공자의 덕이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조화를 이루는 걸 강조했다면 아리스토텔레스의 미덕은 개인의 품성을 갈고 닦는 걸 더 중요하게 봤죠. 방법은 조금 다르지만 결국 둘 다 더 나은 인간이 되고자 하는 그런 인류의 보편적인 고민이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덕이라는 게 어떻게 만들어지는 건지 그 과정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이게 아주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덕은 그냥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나오는 게 아니라 정말 평생에 걸쳐서 마치 근육을 키우듯 단련하고 쌓아 올려야 하는 거거든요. 바로 이 지점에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정말 유명한 말이 떠오릅니다. 우리는 우리가 반복해서 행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탁월함은 행동이 아니라 습관이다. 딱 맞죠? 덕이라는 건 지식처럼 머리에 집어넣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꾸준한 훈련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근육 같은 거예요. 어쩌다 한 번 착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수천 번의 올바른 선택들이 차곡차곡 쌓여서 만들어진 성품의 습관인 셈이죠. 이 덕을 쌓는 여정을 한번 네 단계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배우고 성찰하는 단계입니다. 뭘 배워야 할지 알고 또 매일 나 자신을 돌아보는 거죠. 두 번째는 이걸 실천하고 습관으로 만드는 단계. 배운 걸 일상 속에서 계속 써먹어서 내 몸에 완전히 배게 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성실함, 즉 성의 단계인데 이건 내 생각과 행동이 완전히 하나가 되는 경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게 정말 어려운데요. 비움의 단계. 내가 이만큼 덕을 쌓았다는 생각, 그 교만함마저 싹 비워내는 거죠. 그때 비로소 덕이 완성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덕을 쌓는다는 게 뭐 세상을 구하는 것처럼 거창한 일이 아니라는 거죠. 보세요. 작은 약속 꼭 지키기, 실수했을 때 변명하지 않고 진심으로 사과하기, 말하기 전에 상대방 입장에서 딱 한 번만 더 생각해보기. 이런 것들이요. 다른 사람 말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고 남들 없는 데서 험담하지 않고 정말 우리가 매일매일 마주하는 이런 사소한 선택들 속에서 덕이 시작되고 또 자라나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 덕이라는 게 이렇게 기술이 모든 걸 지배하는 것 같은 오늘날 도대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왜 이게 바로 여러분의 슈퍼파워가 될 수 있다는 걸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덕이야말로 에이아이가 절대 따라할 수 없는 우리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강점이기 때문이에요. 이 덕이라는 인간의 향기는요, 사람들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겨서 신뢰를 만들고요, 흩어져 있던 사람들을 하나의 공동체로 끈끈하게 묶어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절대 줄 수 없는 우리 삶의 깊은 의미와 품격을 만들어주죠. 인공지능과 인간의 결정적인 차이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지식을 끝도 없이 쌓을 수 있죠. 가장 효율적인 길도 순식간에 계산해낼 수 있고요. 하지만 덕을 쌓을 수는 없습니다. 가장 자비로운 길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그 길을 선택할 수는 없다는 거죠. 결국 우리의 가장 위대한 힘은 우리가 얼마나 많이 아는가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기로 선택하는가에 달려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덕은요, 바로 오늘 여러분이 하는 아주 작은 선택들 속에서 자라납니다. 덕을 쌓는다는 건 완벽한 사람이 되겠다는 부담스러운 다짐이 아니에요. 그저 어제보다 조금 더 나은 사람, 조금 더 인간다운 사람이 되어가려는 매일의 과정일 뿐입니다. 오늘 당신의 하루를 덕으로 채울 작은 선택, 그건 무엇이 될까요? 이 질문을 한번 마음속에 품고 오늘 하루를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오늘날 우리가 마주한 위기는 기술의 부족이나 물질의 결핍이 아닐 것입니다.
The journey of a thousand miles begins with a single step.
그것은 타인의 고통에 공감하고 공동체의 올바름을 위해 기꺼이 손해를 감수하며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덕이 있는 존재의 부재일 것입니다.
The journey of a thousand miles begins with a single step.
덕은 스펙처럼 전시할 수 없지만 그 어떤 스펙보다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The journey of a thousand miles begins with a single step.
덕은 인공지능이 흉내 낼 수 없는 인간 고유의 향기입니다.
The journey of a thousand miles begins with a single step.
이 향기로운 사람이 되는 길, 비록 더디고 고독할지라도 그 길을 묵묵히 걸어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덕을 기르는 과정이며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존엄한 인간의 길입니다.
The journey of a thousand miles begins with a single step. The journey